탈모와 피부 탄력 저하를 없애줄 이너뷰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요즘 피부가 탄력을 잃고 있나요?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고 예전보다 가늘어졌나요? 탈모와 피부 탄력 저하는 콜라겐과 비오틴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피부 속까지 채워주는 콜라겐이 채워지는 느낌, 콜라겐이 채워지면 피부 탄력이 회복되고 머리카락이 건강하게 찰랑찰랑한 젊음의 기운을 느끼게 해줍니다. 피부가 탄력 있게 바뀌면 거울만 보아도 기분이 좋아지겠지요. 머리카락이 풍성하고 윤기나게 바뀌면 얼굴의 탄력도 회복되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피부 속까지 채워주는 콜라겐, 독일 PM의 뷰티, 탈모에 꼭 필요한 비오틴과 다양한 식물 추출물, 탑쉐이프, 탈모와 피부 탄력 저하를 없애줄 이너뷰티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기본적으로 활력 넘치는 삶을 위한 기본 영양은 독일 PM 3종 세트로 관리하세요. 파워 칵테일로 영양을 채웁니다. 리스토레이트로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합니다. 비타민 B군 복합으로 액티바이즈를 드시면 에너지가 활성화됩니다. 활력 있고 건강한 삶을 위해 온 가족이 필요한 영양을 독일 PM 제품으로 채우세요. 댓글로 증상을 남겨주시면 독일 PM 제품으로 맞춤 영양 컨설팅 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건강정보 챙기세요.